네일 자석, 스툴, 듀얼 모니터 받침대 등 가성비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다양한 아이템들을 직접 살펴보고 사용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초강력 네일 자석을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스틱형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원하는 네일 디자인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가볍고 튼튼한 화이트보드 자석 보드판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깔끔하고 게시판으로도 활용 만점입니다. 지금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스모 삼나무 원목 듀얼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을 더욱 넓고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원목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내추럴 색상으로 데스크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켓비 TOOPAK 원형 스툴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하세요. 브라운 컬러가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수납 기능까지 갖춰 실용적입니다. 지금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귀여운 월레스와 그로밋 피규어 삼색 볼펜 세트. 부드러운 영 점 칠 밀리미터 필기감의 베이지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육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